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정선거 사례 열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전투표 첫날인 오월 이십구일 서초 사동 사전투표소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어떤 투표자가 선거사무원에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투표지를 접어서 넣어야 하나요? 아니면 그냥 넣어야 하나요? 그러자 그 선거사무원은 접어도 되고 안 접어도 된다. 자유롭게 하세요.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공직선거법 제백오십칠 조에 의하면 투표지는 접어서 넣어야 합니다. 비밀 투표의 원칙 때문이죠. 그러자 참관인이 그의 오류를 지적하면서 접어서 넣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했더니 그곳에 있던 투표관리관이 버럭 화를 내면서 고압적인 자세로 말했다고 합니다. 참관인은 앉아서 참관만 하세요. 그러나 참관인의 의무 중에 투표와 개표 과정이 공정하고 법에 따라 진행되는지 감시하는 것이 그 의무로 되어 있습니다. 투표관리관이 법에 따르지 않을 경우 이를 알려줄 의무도 당연히 있죠. 오히려 의무를 다한 참관인에게 앉아서 참관만 하라, 이렇게 소리 지른 투표관리관이 위법행위를 한 것이죠. 그런데 뭐 이번 선거에서 이런 위법행위가 정말 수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위법행위들이 더 큰 부정행위를 가리기 위한 행위가 아니기를 바랍니다.